안녕하세요, 리둥입니다. 이번에 써볼 거는 새로 나온 전기 아르카나 평타와 시그니처 게이지 채울 수 있는 스킬인데 자석 브레이커. 데미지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또 굉장히 빨라집니다, 시그니처 발동하면. 대시그는 이거 그대로 가져왔고 이속 증가 하나 챙겨갈게요. 있으면 편하니까. 적도 빨라지는데 나도 빨라져서 게임 전체로 속도감이 좀 증가하죠. 200원 세배오고 유물로는 죽음의 토큰 가져왔습니다. 녹스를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스펙 up에 굉장히 도움이 되죠. 이 디스크 같은 경우는 평범합니다. 좀 심하게 평범한데 강화하면은 튕긴다는 사실. 있으면 가끔 편하더라고. 아르카나가 바로 초기화가 돼서. 골칫거리 데미지 2배, 받는 피해도 2배. 전 한 번도 떠서 안 사본 적이 없어. 이거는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루시퍼죠. 아, 거부할 걸 그랬네요. 지금 데미지 2배. 디스크가 강화를 해야 이제 폭발 전에 한번 튕기는 건데 강화가 될지. 돼야지. 안 되면 안 되지. 야, 이거 보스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왜 들어와. 근데 이러다가 이중고 뜨면은 안 먹으려고. 제가 컨디션이 옛날 그 컨디션이 아니라 컨트롤이 좀 많이 딸려요. 많이 딸립니다. 잘못 들어왔네. 이 새끼 때문에 취소됐어. 아, 기다렸다 때릴걸. 일단 데미지는 강력하죠. 안 그래도 센 거 가져왔는데 골칫거리가 돌진하는 동안 모든 걸 피한다고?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아르카나 상인 보고 뜨는 거 보고 돈을 딴 데 쓸지 어디다 쓸지 정합시다. 아, 짜릿해. 골칫거리를 받는 피해 2배예요. 최대한 안 맞으면서 조심히 다녀야죠. 밤에 해시기 때문에 초기화가 그냥 바로 됐죠.
강화가 됐는데 여기서 써주도록 할게요. 벽에 막히거나 하진 않... 오우! 개 쫄렸어. 잠깐. 저 맞으면 골로 가는데. 저울도 좋긴 한데 좋으면 가져가야지. 그리고 여유가 없긴 하지만 포션 하나 사줄게요. 저울 있으면은 일단 편하니까 보스에서 시그니처 쌓으면서 딜 넣을 때도 편하고 그냥 사냥도 편하고. 근데 저울도 자기가 강화가 돼야 좋은 거라. 생명력, 밀쳐내기 다 쓸데없는 거죠. 안 맞았나? 저울 맞추면 이속이 빨라져서 구분이 가능합니다. 골칫거리라 좀 쫄면서 할게요. 아, 저놈한테 날렸어. 녹스 아직 안 만났지. 와, 진짜 빠르다. 디스크 강화됐으면 좋겠는데 빨리. 진짜 빠른데? 난 얘네 같은 또라이를 본 적이 없어요. 바보같이 생겨가지고 맞으면 억소리 납니다 진짜. 좋은 거. 아, 번개구역 좋은 건 맞는데, 아니 갖고 있는 것부터 좀 강화 좀 시켜줘봐. 넉백. 너도 넉백. 넌 안 되겠다. 좋은 거. 아, 별로예요. 별로고요. 골드 획득이 줄어듭니다. 저것도 별론데. 여기 그냥 넘어갈게요 일단. 저주물은 많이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좋은데 이번에는 뭐 딱히 챙길 게 없습니다. 원콤 나네. 골칫거리라 콤보가 방금 좀 이상하긴 했는데 저게 아르카나 가격 하향인가요? 이게? 아르카나 사는데 필요한 모든 골드가 할인됩니다. 그쵸. 아틀라스. 일단 냅다 스킬 하나 꽂아주고 뭐야? 아, 1층이었어? 나 2층인 줄 알고 하나 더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이, 운이 안 좋아, 왜 이렇게. 이거 먼저 쓰면 안 되는데. 어휴. 가운데, 가운데, 이게 가운데로 들어가야 또 이게 빈틈이 있는데 존나 못 들어갔나봐. 필요 없는데. 아, 배고파. 밥 먹어야 돼. 안녕. 돌아갈래. 존나 쫄았잖아. 골칫거리. 왜 이렇게 안 넘어가죠? 안녕? 너도 안녕? 어휴. 도라이를 봤나. 순간이동하지 마. 나 민감해, 지금. 상인 먼저 만나야지, 상인. 안녕? 허튼 짓 하지 말아줄래? 포션 하나, 둘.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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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오케이. 혼돈의 보석 약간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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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돈이 부족한데. 안녕? 아, 난 잘못 본 걸로 할게. 아이씨, 좋은 거 좀 줘봐. 좋은 거 많으면서. 무거운 다 또 주면 괜찮은데. 저주가 많아가지고. 아, 예, 그냥 곱게 넘어가게 해주면 안 될까요? 탄력 서지인가? 저게 이름이? 이게? 탄력 서지죠. 좀 강화가 돼야 좋은데. 아, 뭐야. 뭐에 탄생한 거지? 이게 강화가 돼야 시그니처 게이지가 한 번에 막 반 넘게 쌓이거든요. 탄력 서지 하나로. 아, 이쪽 아닐 것 같은. 아, 일단 가보자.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이속, 야, 좋아. 아, 저쪽으로. 아니야! 이쪽, 이쪽. 아, 가기 전에 죽었어. 어디 있을까? 암흑상인. 여긴 아니고, 여기구나.
안녕? 쿨다운을 반으로 줄여주지만 가는 데미지도 반으로 줄어든다고? 여기에 골칫거리를 끼면은 이거는 결국 이중고로 바뀌는 거네? <laughs> 그치. 그냥 이중고로 바뀌는 거 아니야? 데미지가 두 배로 늘었다고 줄었는데 쿨타임이 반으로 주는 거니까. 뭐 이런 쓸데없는 게 다 있어. 맞았나요? 오케이. 다 안 맞은 것 같은데. 빨리 죽었네. 아, 피가 찬다. 피가 찬다. 좋아. 녹스, 나에게 공격템을 내놓으라. 붉은 토끼풀. 적도 나도 모두 크리 증가. 지금 토끼풀이 가지고, 오! 토끼풀이 가지고 싶다. 난 절대 이성을 잃지 않아. 아이씨! 이성을 잃지 않아. 토끼풀이 가지고 싶다. 아, 와, 이성 존나 잃게 생겼다. 빠질 뻔했다. 혼돈의 보석 하나도 안 나왔어. 아니, 달력서지 강화. 아주 좋아요. 한 걸음 더 강력해짐에 한 발 내디뎠습니다. 잘못 들어왔어. 자, 내보내줘. 오케이. 많이 돌았어, 그래도. 이쪽이 다 가짜라는 걸 판별해냈으니까. 미안. 이거 쓰기 진짜 편해요. 자석 브레이커. 넉백도 있고 범위도 크고 데미지도 세고 쿨타임도 짧고. 이 정도면 짧은 거죠. 아, 안 맞았어. 여기. 너네 내가 때려잡. 뭐 어디 갔어? 에잉. 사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구나. 크리 126대, 포션. 이쪽에 다 있나보다. 다 몰려있나보다. 지도 발견 성과에 따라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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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일단 포션. 떨어져! 떨어져! 아, 그냥 죽었어. 아, 가기 싫은데. 어휴, 어휴. 어휴, 쫄려서 게임 하겠나, 이거. 무서워가지고. 녹스 어딨어? 니 때문에 받는 피해가 2배야. 데미지도 2배긴 하지만. 녹스 여기다. 하.
또 속아 넘어갔어. 아, 저 간사한 놈. 쟤 때문에 살 수가 없어. 와, 진짜 <laughs> 너무 세다 지금 데미지가. 와, 진짜 좋네. 그리고 이거 진짜 퀸덤 콘덴서하고 죽음의 토큰하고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지금 바로 RQ 날려줄게요. 날리고 내가 살 수 있을지 모르겠네. 와, 그냥 견제로 반피. RQ 오른쪽 Q 한번 더. 사망. 이게 자석 브레이커가 순간 폭딜이 잘 들어가요. 짧은 시간 내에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기 때문에 속도도 빠르고 시전 시간도 안 느리고 사거리도 좋고 범위도 좋고 그냥 좋아. 슈를 3스테이지에서 만나는 것도 처음이네. 이렇게 막혀 뭐가. 저것도 몹이야. 처음엔 모르고 근처까지 갔다가 두드려 맞았어. 저걸 안 맞았네. 와, 진짜 이건 말이 안 된다. 너무, 너무 세, 쟤. 쟤 혼자 너무 세. 안녕? 오, 공격 완벽하게 가도합니다. 저거 꼭 쏴야겠다. 지금 적은 얘네가 아니라 제 손이 적이에요. 제 손이. 내 손보다 무서운 적이 없어 지금. 아, 옛날에 날아다녔는데 어쩌다 이렇게 몰랐겠지? 일단 돌아가. 딴 데서 돌자. 아, 아니야. 진짜 사지마. 아, 죽겠다 이거 맞으면. 아, 회피가 왜 나오냐고. 우와. 일정 시간 동안 계속 회피구나. 이제 알았네. 비쳐, 비쳐. 이거 저쪽이 아니야. 저쪽이 아니야. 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잘 들어온 것 같은데. 아, 피가 더 달았네. 다시 차네. 말 개 많아졌네. 아, 미안. 많이 미안. 잘가.
어디로 갈 거냐? 녹스, 예, 아르카나 상에 볼일 없고. 아까 그거 125원이었지. 엘라의 뭐야? 이거 사면, 아, 칸이 꽉 찼구나. 아, 사람 놀라게 하고 있어. 넌 필요 없어 이제. 깔아두고. 얘한테 원래 쉴드가 있었나? 가물가물하네. 와, 번개구역 없지. 와, 번개구역 데미지가 105가 나와. 아, 야, 지금 너무 센데? 여기 효과가 뭐지? 요정의 또라이 아니야? 누가 쓰러 갔다는 거냐? 유리의 연. 아, 이게 아주 필요한 방어 아르카나. 방어 유물이죠. 아르카나 무슨. 저리가. 다가오지마. 어우, 어. 하. 깔아두고. 탄력서지. 한번 찼으니까. 잘 차네. 탄력서지 때문에. 아씨, 평타강 안 시켜줄 건가 봐. 여기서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와, 탄력서지 160 데미지. 야, 데미지 잘 올리긴 했네, 스펙을. 하지만 아직 부족해. 아니야, 충분해. 방어 좀 올려줘. 여기는? <gasps> 개쓸데없. 치반타 갈 때마다 생명이 회복. 오케이, 너로 간다. 이거 이제 필요 없죠? 이미 이번 층에서 녹스 뜰 거고, 여기가 마지막 층이기 때문에. 맵이 딱 구성될 때 NPC가 골라지는 거 아닐까? 그러면, 우와! 와, 평타 22 데미지 떠. 헤이에이 쓸모없는. 필요 없어, 저런 거. 저울 한 번만. 와, 데미지가, 야, 너무 세다. 급이 다르다, 급이. 근데 보스한테 맞아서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이게, 받는 데미지가 2배인데, 지금. 이것 때문에 적 크리가 엄청 잘 떠요. 내 데미지도 세지만, 적 데미지가 더 셀 것 같아. 어? 좀 부담스러운데. 와, 야, 맞으면 죽겠다, 이거. 도망. 야, 이걸 잘 못 피하겠어. 아, 근데 저건 너무했다. 이거를 저렇게 멀리 간, 아, 깨졌어. 맞으면 처음 맞나봐.
죽여야 돼! 안 돼! 못 죽였어! 아, 지금이라도 죽여야 돼. 지금이라도. 오케이. 저 마지막 패턴 피할 자신이 없어. 아, 개쫄렸네. 오케이, 피 차고. 아, 저 마지막 패턴이 한 번 맞으면 다 맞아가지고 처음에 잘못 피하면 끝나요, 하마터면. 일단 마스터 수라 얘 패턴은 다 아니까 얘네 잡는 게 제일 까다로운데 그 범위가 커서 이러면 또 할 말이 없네. 오케이, 진정한 마법사의 결투. 덤벼라. 아니야, 안 덤비는 게 나을 것 같다. 포션 정립. 아, 미리 하나 먹어줄까? 오케이, 반 깎았어. 만족. 개만족. 다음에 또 반 깎으면 되니까. 아, 하필 이거야. 아, 못 들었다. 피했고요. 아, 이게 저 저주 아이템 하나 들고 와가지고 보스 패턴이 굉장히 와! 돌았다 진짜. 끊었다. 나이스! 어쨌든 자석 브레이커하고 평타 볼트 디스크 가져왔는데 볼트 디스크 쓰지 마세요. 그냥 강화가 안 뜨니까 너무 안 좋다. 일단 자석 브레이커하고, 아, 퀀텀 콘덴서 쓰니까 게임이 난이도가 확 올라가네. 재미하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플레이어 받고, 이름 또 까먹었네. 볼트 콘덴서? 아니, 퀀텀 콘덴서가 그거죠. 빨라지는 거. 그럼 이건 뭐야? 볼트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석 브레이커 씹싹이네 이거 진짜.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